안녕하십니까? 4월 8일 목요일 오늘의 와플터치 본문은 시편 27편입니다. 아주 유명한 다윗의 시죠. 노래로도 여러 곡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명한 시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 전체를 자칫 놓치고 유명한 구절들에만 좀 집중될 수가 있거든요. 시 전체를 좀 쭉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시는요, 전체를 쭉 읽어보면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문장의 종류가 아주 다양하다는 겁니다. 첫 문장은 의문문으로 시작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이렇게 의문문이죠. 여호와는 내 생명의 피난처신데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물론 의문문이지만 실제 질문하는 것은 아니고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뒤에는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미래형으로 말을 합니다. 악한 내 원수들이 나를 치러 올지라도 발에 걸려 넘어지리라. 강한 군대가 나를 포위하고 진격해 올지라도 이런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요, 또 그렇게 확신하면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것이 분명하다라고 말하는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요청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요청하는 내용이 있어요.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분노로 주의 종을 버리지 마소서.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확신과 하나님 저를 버리지 마세요 라는 요청 사이에는요, 약간의 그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정말 그렇게 확신한다면 굳이 요청을 이렇게 간곡하게 버리지 마소서라고 하는 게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요, 이 본문은 지금 과거의 사실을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여러 유형의 문장들이 나옵니다. 과거형 문장을 통해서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이러이러했었다, 이렇게 과거형 문장도 나오고요. 그리고 미래형으로 앞으로 이러이러이러 할 것이다 라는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진 문장도 나오는데요. 그에 반해서 하나님 제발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라는 요청하는, 그것 또한 자신이 희망하는 그런 문장도 나온다는 거죠. 도대체 왜 이 시인은 요 짧은 시에서 이렇게 다양한 문장들을 표현하고 있을까요? 막 미래의 확신을 이야기했다가 과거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다가 또 하나님께 요청했다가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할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자신의 의지와 계획을 이야기하고 여러 유형을 통해서 이 사람이 사실 말하고 싶은 것은 한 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어려운 상황 속에 처해 있는데 나의 대적, 나의 원수들이 나를 향해 쳐들어오고 있는데 하나님 나를 지켜달라. 하나님, 저는 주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겠습니다. 결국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6절까지는 1절부터 6절까지는 사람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그리고 7절부터 12절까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요, 굉장히 간절해요. 나를 버리지 마소서. 주님 나를 버리지 않으실 거잖아요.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13절, 14절에 다시 사람들을 향해 선포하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직도 이것만은 확신한다. 내가 살아있는 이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리라. 그리고 14절 여호와를 바라보아라 명령문으로 끝납니다. 굉장히 다양한 문장의 종류가 나오다가 14절 마지막에서는 명령형으로 마무리해요. 여호와를 바라보아라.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를 신뢰하여라. 자, 근데 이 14절은 누구를 향해서 하는 명령일까요? 지금 앞부분에서 1절부터 6절까지 사람들에게 선포했고, 그리고 이 12절까지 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 14절에서 사실 명령하는 대상은 자기 자신인 거죠. 그러니까요, 이 시는 사실 누군가를 설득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날 지켜줄 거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지금까지 그렇게 하셨듯이 앞으로도 지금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 보여도 나와 함께 하실 것, 이것을 설득하는데 이 설득의 가장 중요한 대상은 누구냐면요, 자기 자신이에요. 나를 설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을 하기도 하고 과거형으로 과거에 있었던 일을 말하기도 하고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간절히 매달리기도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나 자신을 향해서 명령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괜찮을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이걸 믿어라 라고 자기 자신을 설득하는 거죠. 거꾸로 말하면요, 이렇게 설득이 강하게 필요할 만큼 어려운 삶의 순간들이 우리 삶 속엔 있습니다. 그때요, 우리가 정말 어려움이 닥쳐오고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 자신이 막 믿음이 흔들리고 그럴 때 우리가 좀 의지적으로 자기 자신을 설득하는 그런 행위가 필요합니다. 지금 바로 오늘의 이 시가 그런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겪으실 때 또는 어려운 일들이 눈앞에 있을 때 그때 이 시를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이 시를 읽으면서 자기 자신에게 명령하는 거죠. 여호와를 바라보아라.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여호와를 신뢰하여라. 그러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는 아직도 이것만은 확신한다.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큼은 지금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도 아직도 확신하는 거죠. 내가 살아있는 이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볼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